4월 23일 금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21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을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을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clears throat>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스가랴서 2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314페이지 스가랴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314페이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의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빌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너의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온 여러분들 모두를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스가랴서 2장 말씀 읽었습니다. 스가랴서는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미 그 예루살렘의 나라가 멸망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 그 예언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포로로 잡혀갔다가 70년 후에 돌아오게 되는 그 즈음이게 되는데 2장 1절부터 보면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측량줄은 길이를 재는 거죠. 길이를 재는 것은 예루살렘의 어떤 넓이를 측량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측량한다는 거죠. 예, 마음을 측량하고 결국 그들의 이 측량의 결과 이 죄가 드러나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온 나라에 흩어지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다시 10절 말씀부터 보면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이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렇지만 너희들 너무 슬퍼하지 마라. 오히려 기뻐하고 노래하라. 사실 기뻐하고 노래할 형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시온의 딸, 예루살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기뻐하고 노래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느냐? 그 이유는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오셔서 결국에는 우리들 가운데 머물 것이다. 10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11절에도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우리 가운데 우리의 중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심에 하나님께서 머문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가 설교를 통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참 우리 중심이 중요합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 이 마음의 중심이 누가 있느냐? 여러분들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존심이 있습니까? 혹은 여러분들의 어떤 자아가 있습니까? 아니면 내 자존심보다 더 소중한 돈이 여러분들 중심에 있습니까?
아니면 건강이 여러분들 중심에 있습니까? 각각 사람들마다 다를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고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온 나라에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장차 여호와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그들 마음 가운데 중심에 머물겠다. 머물겠다. 이제는 그 마음 중심에 머물고 우리 마음 중심에 왕으로 임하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뻐하고 노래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뻐하고 노래하라는 겁니다. 이게 참 우리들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데요. 사람들은 각각 자기 중심에 이 무엇을 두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영향을 받으면서 삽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 자존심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목숨보다 자존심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목숨보다. 그래서 자존심에 상처가 나면 성도고 뭐고 필요 없고 하나님도 필요 없고 내 자존심을 건드는 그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우리 성도님 중 그런 분들 없겠습니다만은 인생의 쾌락을 마음 중심에 두고 있어요. 그냥 놀고 먹고 쾌락 가운데 향락 가운데 살자. 예, 그래가지고는 그 영혼이 결국 쾌락과 향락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죠. 돈이 마음의 중심에 있는 사람은요, 돈을 위해서 삽니다. 죽을 때까지 돈을 위해서 삽니다. 그 사람은 돈을 쓰려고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돈이 중심에 있는 사람은 돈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을 계속 모으기만 하다가 가죠. 돈은 모으라고 있는 게 아니고 잘 활용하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돈에 또 마음의 중심이 있는 게 그렇게 옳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우리 마음 중심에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왜 기뻐하고 노래하라고 했느냐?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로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죠. 예루살렘의 회복, 성전의 회복, 백성의 회복, 신앙의 회복, 관계의 회복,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 회복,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의 회복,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교회가 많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래저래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뭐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는 것도 많았고요. 또 성도들 안에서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뭐 교회 안 나가도 괜찮네라고 하는 생각들, 뭐 이런 다양한 어떤 우리의 믿음이 위협받는 그런 1년을 우리가 살았는데 이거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장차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으로 자기 소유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 교회가 회복이 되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고 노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2절, 13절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3절 읽어볼까요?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게 된다. 사실 뭐 예루살렘 회복뿐만 아니라 모든 이 육체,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계획은 그 사명이 우리들에게 주어졌고 우리가 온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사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세상이 못 됩니다. 그렇지만 장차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임하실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갈 때에 이 땅은 기뻐하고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중심에 머물기 때문에, 또한 여호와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때문에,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기뻐하고 노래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생명 주시고 새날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그 절망 속에서도 기뻐하고 노래해야 될 이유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또한 우리 마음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넘쳐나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머무실 때에 우리가 다시 신앙적으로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교회가 회복이 되고 이 땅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을 향하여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쓰임받는 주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환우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연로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도하면서 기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은혜 충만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